네, 안녕하세요. 코오롱베니트의 박찬정 수석입니다. 꼭 오프라인으로 올해는 좀 인사를 드리고 싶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인사를 드리게 돼서 좀 아쉬운 마음으로 지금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준비한 거는 저희 회사가 지금 대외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 S/4HANA conversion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근데 이제 특히나 제목을 보시다시피 우리 회사도 S/4HANA conversion이 가능할까에 대한 해답을 좀 드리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크게 이제 S/4HANA의 EOS 정책이나 그리고 이제 컨버전하는 방식, 아니면 뭐 신규 구축 방식, 그리고 어떻게 컨버전을 하는지에 대한 뭐 그런 설명을 드리는 인트로 부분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를 다양하게 경험하면서 경험했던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궁금해하는 점을 경험했던 사항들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사례로 풀어보는 S/4HANA conversion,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공적으로 컨버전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S/4HANA 버전이 출시되면서 실제로 SAP에서는 2025년까지만 서비스를 지원하겠다라고 해서 EOS 정책이 2025년까지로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준비를 하시다가 작년에 다시 27년 얘기가 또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지금 헷갈려 하셔서 오늘 요 장표를 준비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ECC 6.0을 쓰고 계시다고 하시면 2025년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보시면 EHP 버전이 1에서 5번까지는 어차피 25년까지만 지원을 해주게 되어 있고요. 27년까지 되는 거는 EHP 버전을 6에서 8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되고요. 현재 가지고 계신 그 버전이 EHP 버전 6 이상이시면 사실 27년까지는 EOS가 안 끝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이하라면 사실은 그 위로 EHP 버전을 업그레이드를 한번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사실 그것도 어떤 프로젝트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S/4HANA로 가시는 게 맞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이제 권장을 좀 드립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S/4HANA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과연 어떤 방법들이 있느냐를 봤을 때는 저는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가 이제 컨버전 방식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new install 방식입니다. 컨버전 방식은 건축으로 보면 리모델링 정도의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인 뼈대를 가져가면서 안에를 싹 이렇게 바꾸는 이런 방식이기 때문에 그걸 저는 이제 컨버전 방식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기존에 ECC를 쓰고 계신 고객들이 S/4HANA로 SAP에서 제공하는 그 SUM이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매니저를 가지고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방식이고요. 요 방식의 장점은 기존 데이터하고 프로그램을 전체를 다 그대로 이관을 해갈 수 있다는 것과, 그리고 좀 짧은 시간 안에 짧은 프로젝트 기간과 최소의 현업 참여로 요게 이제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에 대한 단점은 이 컨버전을 할 경우에는 무조건 저희가 다운타임이라고 하는 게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다운타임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전략이 반드시 이제 필요하다는 것하고, 그리고 전반적인 이제 PI를 진행하기에는 요 방식은 조금 이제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한적인 PI만 수행을 할 수 있다. 요게 이제 좀 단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진 당위성을 찾는데 대규모의 PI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당위성 도출이 조금 어렵다는 게 단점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요. New install 방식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PI를 통해서 프로세스 혁신이 이제 가능한 방식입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반대로 다운타임 이슈는 특별히 없는 거고요. 그리고 추진 당위성을 그래서 이제 도출하는데 좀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다만 요거는 이제 과거 데이터하고 단절이 발생하기 때문에 과거 데이터를 조회하는 시스템을 그대로 좀 유지해야 되는 이런 단점이 있고요. 현업의 대규모 이제 현업 참여가 반드시 좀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변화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상당히 부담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포함하면 PI부터 해서 진행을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는 이제 긴 프로젝트 기간과 비용이 발생한다는 이런 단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저희 코오롱베니트는 new install하고 컨버전이 있으면 두 가지 방식 중에 컨버전 방식으로 이제 사업을 주로 이제 포커싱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지금부터는 약간은 이제 컨버전에 관련된 내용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컨버전 방법론은 사실은 저희 회사뿐만 아니고 다른 파트너사들도 비슷한 어떤 방법론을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건 이제 SAP에서 제공하는 방법론을 근거로 각 사별로 약간의 이제 커스터마이징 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뭐 대동소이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전체 그 프로세스는 7개의 단계를 거쳐서 진행이 되는데, 이제 grouping을 좀 해보면 하드웨어 준비부터 하드웨어 준비라든가 사전 점검, 노츠 적용 등이 포함되어 있는 시스템 준비, 그리고 사전 조치는 이제 pre-check를 수행해서 조치하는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technical migration 같은 경우에는 실제 S/4HANA로 업그레이드 하는데, 이때 이제 SUM을 이용을 해서 SUM이라고 하는 Software Update Manager라고 하는 것을 이용을 해서 업그레이드 하는 요 단계. 그리고 여기 이제 노츠 적용하고 기타 이제 후속 작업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이 이제 application migration인데요. 요거는 개발 프로그램들 CTS를 통해서 이관을 하는 작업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IMG 세팅을 일부 이제 수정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모듈별로 데이터 migration 작업이 요 단계에서 진행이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테스트 단계에서는 유닛 테스트나 통합 테스트들이 요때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 migration 했던 결과물들을 검증하는 이런 단계로 총 이제 grouping을 해보면 5가지 단계로 이제 진행이 되고요. 프로젝트를 통해서는 요 전체 일련의 프로세스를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해서 나올 수 있는 예상되는 문제점들을 다 도출을 해서 실제 운영 서버에서 이관할 때는 이런 리스크들을 다 hedging하고 성공적으로 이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제가 뭐 간략하게 간단하게 이제 S/4HANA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저희가 경험한 거를 근거로 사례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건데요. 고객분들 만나봤을 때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그러면 지금 고객들 중에 new install로 전환한 고객하고 conversion으로 전환한 고객하고 어느 정도 되느냐. 제가 이제 보시면 conversion이 훨씬 더 많아 보이는데, 이거는 실제 상황은 제가 new install로 전환한 고객들을 다 파악할 수 없어서 이렇게 적었고요. 저희가 conversion을 많이 하다 보니까 conversion을 했던 고객들은 제가 웬만하면 다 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했을 때 뭐 요게 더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 시장에서 움직이는 건 저는 60% 정도에서 70% 사이는 아마 new install이 좀 더 많지 않을까. 그리고 나머지가 한 30, 40% 정도가 conversion으로 진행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뭐 큰 기업, SK 하이닉스나 LG화학 등도 conversion 방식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고민은 있으시겠지만 방법은 conversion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낼 수 있다 하는 거를 이 장표를 통해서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컨버전 프로젝트 기간에 대해서 이제 여쭤보시는데요. 그냥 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6 플러스 알파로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보통은 이제 컨버전 프로젝트만 보면 6개월 정도로 생각하시면 크게 다르지 않은데, 여기서 이제 약간의 이제 변수들에 의해서 조정이 됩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해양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non Unicode였거든요. Non Unicode로 되어 있으면 사실 유니코드 전환을 한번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 단계를 한 2개월 정도 보면 이런 경우에는 한 8개월부터 이제 고민을 하셔야 되고요. 두산 인프라코어는 이제 상당히 이제 긴 시간 동안 되어 있는데, 여기는 뭐 데이터 사이즈도 워낙 뭐 대형 사이즈였고요. 그리고 이제 요게 글로벌하게 보면 유럽, 미국, 중국, 뭐 아시아 다 이제 그 해외 법인들이 있어서 테스트 기간이 이게 상당히 이제 오래 걸렸습니다. 그리고 APO나 EHS 같은 좀 특이 모듈들을 좀 사용하고 계셔서 이런 케이스는 조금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걸렸고요. 대부분은 6개월에서 8개월 사이 안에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아마 크게 다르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 회사는 ERP 이외에 이렇게 많은 외부 시스템들이 있는데 요거하고 인터페이스 되는 것들이 있어서 ERP가 바뀌면 이 외부 시스템을 다 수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질문들을 또 많이 하시는데요. 이건 이제 저희가 경험을 해봤을 때 인터페이스 방식은 크게 보시면 EAI나 RFC, 그리고 DBLink, JDBC 뭐 요 정도 범주에서 대부분 들어가고요. 대부분의 고객은 EAI나 RFC를 가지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EAI나 RFC는 거의 영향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정할 것도 없고요. 이런 부분들은 좀 테스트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DBLink 같은 경우에는 하나DB는 DBLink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DBLink를 쓸 수 없어서 다시 개발하거나 그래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타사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방법을 찾은 게 DBCO를 활용하면 이게 이제 변경을 최소화하면서 변환이 가능하다는 걸 또 확인했고요. JDBC는 하나 DB용 JDBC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서 해결하면 뭐 문제가 없으니까 인터페이스 관련돼서는 뭐 걱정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걱정할 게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CBO 프로그램들이 엄청 많다, 우리는. 그래서 이거 뭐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변경하고 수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12,000번부터 뭐 500번까지 다양한 케이스를 저희가 경험을 했는데요. 그냥 뭐 기본적으로는 전체 본수 중에 수정을 해야 되는 본수는 약 40% 정도라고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10,000번이다 그러면 한 4,000번 정도가 수정을 해줘야 되는 대상이 될 거고요. 그 중에 이제 난이도로 보면 상중하로 나눌 수가 있는데 난이도 상 같은 경우에는 뭐 3일 뭐 이상 걸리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은 뭐 하루나 이틀 정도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이제 하는 그 뭐 하루에도 꽤 많은 프로그램을 수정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뭐 간단한 필드 길이 추가나 변경 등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하라고 보시면 이제 비중 보시면 10% 이내가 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10%를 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이 10에서 20%, 그리고 하가 70에서 80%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변경 개발 공수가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하다 보니까 또 여기에서 노하우가 생겨서 뭐 더 적은 공수로도 수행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컨버전이 PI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뭔가 요게 좀 조금 이제 약점이 있는데, 요즘은 사실 컨버전만 딱 하는 케이스보다는 컨버전 플러스 업무 개선을 좀 많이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컨버전 진행은 하고 업무 개선은 1차로 이제 S4 하나를 만들어 놓은 그 단계부터 들어가서 업무 개선이 이제 쭉 진행이 돼서 컨버전 오픈 후에 한 두세 달 정도 더 진행되고 나서 이제 최종 오픈하는 이런 방식을 좀 권장을 좀 드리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이 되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HRM을 개선하고 펌뱅킹을 이제 이번에 새로 구축했던 K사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IFRS도 적용을 했는데, 요게 이제 동시에 오픈하는 거는 HRM하고 펌뱅킹 같은 경우에는 동시에 오픈을 했고요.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IFRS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2개월 후에 그 데이터를 근거로 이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적용하는 이런 방식을 이제 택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회사는 컨버전 하면서 뭐 재무나 관리회계 고도화 쪽을 같이 진행해서 동시에 오픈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동시에 오픈하는 거는 그 다운타임 기준에서 보면 체크할 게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다운타임이 증가할 수 있다는 이런 이제 거를 감안해서 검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운타임은 도대체 얼마나 걸리냐. 그래서 이제 다운타임을 결정짓는 게 여기 보시면 데이터 사이즈, 뭐 전체 데이터 크기나 아니면 이제 재무 데이터 건수 같은 것들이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스템 사양이나 네트워크 속도 이런 것들이 이제 영향을 주어서 저희가 이제 다운타임 최소화 방안을 들어가면 하게 되는데, 이제 시스템 스펙을 up하거나 사이즈를 이제 데이터 사이즈를 다운시키거나 이런 이제 작업들을 같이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성능 최적화, 이제 튜닝이라고 하는 걸 해서 이제 이관할 때의 속도를 좀 빨리 할 수 있는 이런 이제 노하우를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합니다. 사례를 보시면 뭐 4테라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 속도가 이제 작긴 했는데 1기가로 52시간 정도 걸린 케이스가 있고요. DB 사이즈 24테라하고 네트워크 속도가 10G, 그리고 클라우드로 이관하는 케이스는 79시간. 그리고 D2사 같은 경우에는 뭐 5테라인데 40시간 이내. 그리고 S사는 뭐 1테라 미만은 사실 24시간 이내로 걸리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다운타임 이슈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노하우도 자꾸 생기다 보니까 5테라바이트 정도의 어떤 데이터 사이즈다. 그러면 주말을 이용을 해서 충분히 시스템을 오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도 같이 협의를 하시면 답을 찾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appliance 서버 용량 추정을 어떻게 하는지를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뭐 쭉 여러 번 해보니까 대략 데이터 압축률이 80에서 한 88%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실제로 예를 들어서 3.7테라가 0.5테라면 저희가 권장드리는 거는 그거 이제 계산 영역이 필요하기 때문에 메모리 영역이 필요하기 때문에 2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러면 1.2테라를 권장을 초기에 이제 필요하고요. 그리고 실제 이 서버를 뭐 몇 년을 쓸 거냐. 근데 이제 매년 얼마씩 증가한다를 감안하시면 이게 아마 3테라나 뭐 이렇게 해서 권장을 해드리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압축률 같은 경우에는 인덱스 테이블이 뭐 사실상 없습니다. 하나DB는 메모리 DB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덱스 테이블을 진짜로 많이 썼다, 퍼포먼스 때문에. 그런 고객은 아마 압축률 자체가 되게 커져서 데이터가 확 줄어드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POC는 꼭 해야 되는가? 근데 이제 요거는 사실은 뭐 특별한 케이스가 있을 때는 해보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으로 이제 대체를 하겠습니다. 저희 코오롱 같은 경우에는 업계 최초로 컨버전을 시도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저희가 POC를 꼭 해봤어야 됐고요. 그리고 뭐 S사 같은 경우에는 신규 구축 고객인데 재무 마감에 대한 거를 검증하기 위해서 한번 해봤고, 그리고 다운타임 이슈가 좀 많은 데들도 한번 했었고요. 그리고 non Unicode고 다운타임이 거의 허용이 안 돼. 이런 데들도 이제 POC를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ERP DB 내에 non-SAP 시스템을 구성을 해서 쓰는 고객들도 이것도 이제 테스트가 필요하겠죠. 실제 이제 S/4HANA로 넘어갔을 때 하나DB에서 잘 돌아가는지를 검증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특별한 상황이 있으면 요거는 이제 하시는 게 좋겠다. 근데 이제 POC를 한 비용이 100% 매몰되는 비용은 아닙니다. POC 때 뭔가 리스크를 다 이렇게 찾아냈던 것들이 본사업하면서 그걸로 인해서 이제 기간이나 이제 이런 부분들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비용 추가가 발생한다 정도로 생각하시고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이제 고객들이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고객들이 꽤 많으신데요. 검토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 저희도 해본 사이트가 AWS나 NHN 클라우드, 뭐 그리고 KT 클라우드, 뭐 MS 애저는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on-prem에서 클라우드로 넘어가는 거는 그냥 on-prem에서 하는 거랑 큰 차이가 없다. 다만 그쪽에 이제 네트워크에서 보안 쪽에 이제 문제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그 클라우드 업체랑 협의를 하면 얼마든지 문제를 풀 수 있고, 수행하는 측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젝트 할 때 고객이 어느 정도 참여하냐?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변화사항이나 테스트 시나리오 작성, 그리고 시나리오 테스트, 그리고 사용자 교육 수행, 뭐 요 정도가 들어가는데요. 기간적으로 보면 4주에서 6주인데, 근데 실제 이제 모듈별로 담당자 입장에서 보면 일주일 정도 이내에서 사업 참여를 하시면 충분히 될 걸로 판단이 됩니다. New install하고는 좀 다르게 요거는 이제 투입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저희가 경험했던 고객들에서 얻었던 그런 정보를 이용해서 고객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그러면 컨버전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저는 이제 회사의 레퍼런스가 일단 많이 있느냐, 그리고 컨버전을 많이 경험한 사람이 이 사업에 투입되느냐, 그리고 주관사 인력 비중이 어느 정도 되느냐, 그리고 문제 발생 시에 긴급 지원할 수 있는 조직이 잘 되어 있느냐, 그리고 글로벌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냐, 요 팩터를 잘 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프로젝트를 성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코오롱베니트는 11개의 S/4HANA conversion reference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3회 이상의 경험자를 보통은 투입을 합니다. 근데 요게 되게 중요한 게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는 파트너사들은 있는데 사실 자사 직원이 들어가지 않으면 그 다음 프로젝트 들어올 때는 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는 경험이 있는데 실제 노하우는 안 쌓이는 이런 이제 파트너사들도 꽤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저희 직원이 60% 이상 계속 투입됐기 때문에 노하우가 그대로 남아 있고요. 인프라나 AP 그리고 보안 전문 조직을 가지고 있어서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문제가 생기면 바로 저희가 긴급 지원을 해서 문제를 해결해 냅니다. 그리고 SAP 글로벌하고도 긴급하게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상황들이 생기는데 저희 코오롱베니트는 이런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코오롱베니트랑 프로젝트를 하시면 정말 그 담당하시는 분들이 걱정하지 않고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실 수 있고요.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코오롱베니트에서 진행했던 사례를 바탕으로 고객이 궁금해하는 거를 전달을 드렸고요. 물론 이 시간에 모든 거를 전달 드릴 수는 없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하시는데 혹시 지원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